올해 취업 레이스의 출발을 알리는 신호탄 2020 공공기관 채용정보 박람회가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역대 최대 141곳의 공공기관이 참여하고 참가자도 4만여 명을 넘어 뜨거운 취업의 열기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당연 한국동서발전도 이 중요한 자리에 빠질 수 없겠죠.
공공기관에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자들에게 우리 한국동서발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신입사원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취업 관련 노하우를 전달하기 위해서 약 140여 개의 공공기관이 참여하는 2020년 공공기관 채용박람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한국동서발전의 취업을 희망하는 많은 분들이 저희 부스를 찾으셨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한 안타까운 분들을 위해서 두 편에 걸쳐 따끈따끈 다양한 채용 정보와 팔딱팔딱 생생한 합격 노하우를 생중계, 아니 유튜브로 중계해드립니다. 제1편 동서발전 취준생은 이것이 궁금하다. 채용 박람회 베스트 Q&A.
취업을 준비하면서 가점을 어떤 방법으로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발전소 주변 지역 주민, 차상위 계층, 보훈, 장애인, 저희 회사의 3개월 이상 인턴에 대해서 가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집이 당진이면 가점도 받을 수 있나요?
저희는 발전소 기준 5km 이내 지역 주민에 대해서는 가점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사하게 되면 어디서 근무하게 되나요?
저희 본사는 울산에 소재하고 있고요. 5개 나머지 사업장은 당진, 울산, 일산, 동해, 호남 이렇게 5개 사업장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근무지는 언제 알 수 있나요?
근무지는 신입사원 교육이 끝난 후 각 직원별로 선호 사업장을 조사하고요. 그 이후에 회사 인력 사정에 따라 배치되고 있습니다.
처음 당진으로 발령을 받으면 계속 그곳에서 근무를 해야 하나요?
직원의 경우 10년 동안 동일 사업장에 근무할 수 있으시고요. 그 전에 다른 사업장으로 이동을 원하신다면 좀 더 빠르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단 10년 이내에 같은 사업장 내에서 부서 간 이동은 3년 이내로 저희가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화학 전공인데 입사하게 되면 어떤 직무를 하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화학 직군은 크게 두 가지로 환경이랑 화공으로 크게 나누어질 수가 있습니다. 환경 업무 같은 경우에는 우리 회사의 법규와 법령에 관련된 인허가 업무나 아니면 발전소 내의 소음, 진동, 대기에 관한 측정 업무, 그리고 환경 민원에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게 되고요. 화공은 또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크게 발전소 내에 터빈이나 터빈이나 보일러 내에 흐르는 계통수를 분석하고 수질을 관리하는 업무, 그리고 순수를 제조하고 폐수를 처리하는 업무로 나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석탄 화력이 주로 하다 보니까 석탄을 분석하고 그거를 얼만큼 언제까지 사용하는지 사용 계획을 이제 하는 업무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혹시 블라인드 채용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네, 블라인드 채용 같은 경우에는 면접관들에게 자기소개서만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 외에 다른 인적 사항에 대해서는 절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완벽한 블라인드 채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블라인드 채용을 하고 있어서 나이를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나이가 많든 적든 얼마든지 지원 가능합니다. 그리고 면접 시에는 회사 유니폼을 입고 면접을 보기 때문에 진짜 실력만으로 판가름을 하고 또 의상을 준비하는 비용은 전혀 들지 않아서 준비하시는데 더 부담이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로 직무 PT 면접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물어보게 되나요?
직무 PT 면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공에 대한 지식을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주제는 없고, 전공이 화학이라고 하면은 화학에 관련된 발전소의 요즘 이슈라던가 그런 문제점을 중심으로 많이 주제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저희 요즘 발전소 노후화 문제라던가 환경 오염이라던가, 저희는 화학 직군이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환경적 민원 문제, 이러한 주제를 중심으로 많이 이제 물어보신다고. 통과 비법은 일단은 주제들이 굉장히 취준생들이나 우리가 준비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질문들이 많은데, 면접관 분들이 우리에게서 해답을 찾거나 정확한 정답을 이렇게 원한다기보다는 그런 거에 대해서 나의 얘기를 얼마나 논리정연하고 일목요연하게 전달을 하는지에 대해서 더 주의 깊게 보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자기가 하고자 하는 얘기를 정확하게 전달한다면 면접을 통과하는 데 좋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NCS 시험과 전공 시험 비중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전공 필기 시험의 경우에는 비중의 경우 NCS가 100점, 전공 필기가 100점, 한국사 시험이 그 중에서 10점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이제 사무직군의 경우에 법정 계열과 상경 계열이 있습니다. 상경 계열의 경우에는 회계학, 경영학, 경제학 이렇게 세 과목을 묶어서 시험을 보게 되고, 법정 과목의 경우 행정학과 법학을 묶어서 시험을 치시게 되는데요. 법학 수준의 경우에는 대학교 전공 개론 수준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저희는 객관식 문제가 전부이기 때문에 너무 깊게 공부를 하시기보다는 강의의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신 다음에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푸시는 방법이 수험 기간을 좀 더 단축하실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면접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 면접 전형은 필기 전형을 통과하시면 채용 인원의 5배수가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은 인성 면접 60%가 들어가고 직무 PT 면접이 40% 들어가서 그걸 합산 점수로 채용 인원의 1배수를 뽑게 됩니다. 직무
꼭 해주고 싶은 얘기요? 있죠. 회사에 대한 지식을 알고 가라. 아무도 말 안 했죠. 네.
살아 숨쉬는 합격의 노하우, 신입사원 필살기 2편도 기대해주세요. 한국동서발전 좋아요, 구독 꾹꾹 부탁드려요. <laughs>